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경남에 와 있습니다. 경남에 와 있고, 지금 경남 밀양에 와 있습니다. 예. 김원봉 선생님, 그리고 윤세주, 박재혁, 김익선 선생님, 기리는, 경남 밀양의 의열기념관에 와 있습니다. 네. 이곳을 찾는 이유는 독도 이전에 경남 밀양 의열 기념사업회 의열단, 이게 한번 들려보러 왔습니다. 김원봉 선생이 사실 많이 알려지고 진 분이시죠. 그래서 밀양 독립운동, 밀양의 경남에 이렇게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계십니다. 김문봉, 윤세주님, 김상현님, 한봉구님, 강유님, 김상홍님, 뭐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데요. 이 경남 밀양에 저도 이제 이곳에는 처음 와봤습니다. 처음 와봤는데, 의열 기념탑이 있고요. 아주 아담하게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멋있네요. 의열 기념사업회에서 이렇게 해서 밀양 독립만세운동 기념비도 있고요. 기미 독립선언서, 야, 오래간만에 보네요. 예, 우리는 오늘 조선이 독립한 나라이며 조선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한다. 우리는 이 일을 세계의 모든 나라에 알려 인류가 평등하다는 큰 뜻을 분명히 하고 우리 후손이 민족 스스로 정당한 권리를 누리게 할 것이다. 예. 이제 기미독립선언에서는 자야 조선의 독립군임을 세계 만방에 고하노라 했던 많이 알려졌는데요. 또 이렇게 밀양에 큰 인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큰 인물들이 많이 있고, 그래서 밀양에 이렇게 왔는데요. 여기 와보니까 이쪽 지역이 전부 다 이렇게 많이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의열 기념사업회에는 경남이 정말 이렇게 많이 돼 있고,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독립운동가들을 기리는 이런 것들이 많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념사업에서 왔는데요. 약산 김원봉 선생님도 밀양 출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난 밀양 사람 김원봉이요 라고 했던 이게 벽화도 있고요. 타일에도 태극기와 이렇게 앞에 보시면 다 한번 보고 갑시다.
지금은 아마 생중계가 안 될 겁니다만은.
생중계는 하고 있습니다. 그냥 가셔도 예.
아, 지금도요? 어머.
괜찮습니다. 그냥 편하게 하세요.
우리는 뭐 누가 앞에 사진 찍는다 그냥 사람이 경비하고
생중계 겸 녹화라고. 아, 괜찮습니다. 이제 기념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경기장 얼마나 좋겠어.
기념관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고요. 예. 아, 기념관 안에 안중근 의사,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안중근 의사님도 있고요. 김원봉 선생님도 의열단을 조직했던 김원봉, 약산 김원봉 선생님 표시가 있네요. 예. 의열기념관 이렇게 있고요. 예양 예구 이렇게 있습니다. 예, 오늘 또 이렇게 역사적인 이곳에서 우리 광주에서 올라온 또 앙상블이 또 영상을, 또 음악을 연주한다고 합니다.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시고요. 예.
뭐 우리 사람이 여기 있습니다. 아, 여기 앞에가 하고
여기 오시면 의열정신, 그래서 방송도 많이 하고 있고요. 사실 경상도가 독립운동이나 민주화운동의 사실 본뿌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대구의 228이 있잖아요. 민주화운동의 임시정부 이후에 민주화운동이 가장 먼저 벌어졌던 곳이 대구이고, 정말 이렇게 자주독립을 외쳤던 곳이 밀양입니다. 좀 아쉬움도 많이 있지만 이렇게 많이들 하고 계십니다.
연주를 저기서 하신다니까?
촛불을 갖고 오셨네.
그러니까 이걸 남겨서 보시면 돼요.
지금 준비를 연주하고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자, 한번 슬슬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독립선언서 1919년 기미독립선언서라고도 말을 하죠. 이런 게 있고요. 밀양 독립운동 기념사 있고요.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시면 또 의열단도 역시 공약 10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의열단 공약 10호 1. 천하의 정의 사를 맹렬히 실행하기로 함. 2. 조선의 독립과 세계 평등을 위하여 신명을 희생하기로 함. 3. 충의와 계백과 희생의 정신이 확고한 자라야 단원이 됨. 4. 단위의 선하고 단원의 의에 급히함. 5. 101인을 선출하여 단체를 대표함.
6 하시 하지에서나 열 1차식 사정을 보고함. 7 하시 하지에서나 초지의 피응함. 피사치 아니하여 단위의 진함. 일이 구를 위하여 구가 이를 위하여 헌신함. 단위에 반대한 자를 처사람. 예. 아, 멋있네요. 의열단 공양 스포 됐습니다. 또 이쪽에는 의열단 최고 이상의 4개 항목이라는 것이 적혀있네요. 외놈을 몰아낸다. 예, 조국을 되찾는다. 계급을 없앤다. 예, 토지를 고루 나눈다. 라는 쪽발이 새끼들을 물러낸다. 라는 거죠. 의열단 강령 20개조인데 참 길기 때문에 화면으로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여기 2층에 올라가면 또 의열단 김원봉 선생의 또 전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공연이 끝나면 2층에 올라가서 지금 리허설 준비가 있고요. 지금 광주에서 호남 의병, 호남의병 기념사업회에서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야, 오늘 광주에서 이렇게 멀리까지 오셔서 또 이곳에 담아서 2025년 평화통일연합 국토순례 행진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호남의병 6인조로 구성된 앙상블 또 준비하시고 계시고요. 멋있네요.
사진이 나오게 좀 더 붙으면 좋겠네.
이게 폭이 있어야 돼요.
여기 기념관이니까 그 유명한 우리 김원봉 선생과 윤세주 열사의 그 영혼을 그 밖에 많은 순국 선생들, 애국지사들을 추모하는 마음으로 연주도 해주십시오.
네, 괜찮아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첫 번째 곡으로는요, 아리랑을 할 건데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그 아리랑이라서 저희가 지금 진행을 하고 저희가 아, 3절이었구나 하면 아, 준비가 됐다 생각하셔서 4절 때 노래를 같이 해주시면 좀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1절, 2절, 3절, 4절.
아리랑?
네, 그럼 저희 진행해 볼게요.
아리랑은 밀양 아리랑이 많이 알려져 있겠죠? 예.
오.
한 곡 더 하시는 거 아니야?
네, 두 번째 곡으로는요, 저희가 애국가를 준비했거든요.
자, 그러시면 관장님 앞으로 조금만 오시고 우리 회원님들 다 여기 뒤로 한번 쓰세요.
네. 아, 네.
뒤로 우리
회원님들 뒤로 가주세요. <laughs> 뒤로 가서
이거 될까?
네, 다
영상 촬영팀만 놔두고 다 뒤로 가셨으면 좋습니다.
뒤로 서세요. 자, 앞으로
오늘 지금 22분이 오셨는데요. 지금 관람으로 다
우리는 뒤에
네, 네,
올라가셨어요. 예.
자, 좀
네,
네, 감사합니다.
영상 어, 들어.
네. 아무튼
고정시켜놓고 올려가셔도 돼요. <laughs>
자, 다 들어오세요. 유 선생님 들어오시고.
아,
들어오세요.
오늘 22분이신데 지금 촬영하신 분 빼고 지금 이미 기념 전시관을 돌아보고 계시는 분도 계십니다.
유 선생님.
네, 요거까지만 찍겠습니다.
눈물 나요.
요거까지만 찍겠습니다.
아리랑 듣다 보니까 눈물 나.
네. 두 번째는 저희가 애국가 준비했는데요.
자, 그러면
네.
독립군 애국가. 지금 우리가 그 한국에서 하는 거 말고 그걸 준비했고요.
독립군 애국가. 예.
1절 있고 2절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3절 지금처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저희 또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밑으로 좀만 내리게 갖고 좀 힘들죠, 땅이. 네.
네.
아, 눈물 날라 그래.
1절, 2절 저희가 하고 3절이 노래였는데 2절 노래가 들어오셔서 저희가 2절까지만 했어요. 네, 괜찮으시죠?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대로 가셔서 비석 옆에서 폼이라도 잡고 한번 비석 옆에.
네. 아, 옆에. 밖에.
기왕 거기서 우리 단체 사진도 찍고 여러분 2층에 다녀오셔야
아, 네네.
야, 갑자기 애국가 됐는데 눈물이 삥 돌았어요.
합니다. 네, 2층
이게 원래는 미국의 Auld Lang Syne라는 곡이죠.
우산 여기
카드 사진 나중에 사진
근데 그때 당시에는 우리나라가 애국가를 곡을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가사만 가지고 Auld Lang Syne에 이게 섞어서 했던 그런 애국가입니다.
자, 이리 와서. 자, 어이. 자, 비석 옆으로.
원래 외국 팝송인데요. 팝인데 그 곡에 가사를 얹어서 애국가를 했던 곡입니다. 네, 갑자기 이 곡 들으니까,
2층에 다녀오셔. 2층 얼른 다녀오시고.
2층 먼저 가요.
역시 2층 다녀오시고, 여러분들은 저기 가도 돼요.
예.
안 봐도 상관없습니다.
저희 2층 갈 건데 먼저 사진 찍고 가요.
기념관에 최대한 사진을
자, 일단 2층을 한번 돌아보고 밖에서 비가 안 올 때, 밖에서 밀양 또 이쪽 주민들도 밖에서 좀 들리게끔 우리가 좀 한 것 같습니다. 김원봉, 약산 김원봉 선생님 의열단 했던 분이고요. 아, 이거 세워오니까, 이런 거 때면 저는 사실 눈물이 조금씩 나요. 아, 눈물이 조금씩 납니다, 솔직히. 왜냐, 알려지지 않은 그런 분들도 엄청나게 많거든요. 알려지지 않은 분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 그런 거 볼 때마다 사실 눈물이 많이 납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동사, 민족, 독립운동을 하다가 돌아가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눈물이 좀 많이 납니다. 아, 진짜 의미 있는 곳은 이곳이 경남 밀양입니다. 경남 밀양. 아, 정말 우리 경남 밀양의 이런 독립투사들, 독립운동가들이 이렇게 많았는데, 지금의 경남도 좀 이렇게 바꿔줘야 되지 않나. 친일 세력들하고 좀 하고 토착왜구들, 친일 세력들 좀 하는 그런 경남도 좀 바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밀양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일제와 싸우다가 쪽발이들하고 싸우다가 이렇게 희생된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이 경남 지역의 독립운동가들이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사실 민주화운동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대구의 228, 임시정부 이후에 대구의 228이 가장 먼저 민주화운동을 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 김태환님, 하늘사랑님 반갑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껏 이렇게 경남도가 이렇게 변했는가 라는 걸 참 아쉽습니다. 나석주 의사, 예, 마중따라는 이름을 중국인으로 위장하고 서울로 잠입한 의열단원 나석주 의사. 아, 나석주 의사도 유명하시죠? 예, 나석주, 예, 아시고 진짜 유명하신 분들이 많아요. 네, 우리 경남도, 경북도 조금 더 지금 발전이 돼서 조금 더 민주화에 영향을 키울 수 있고, 친일 잔존 세력들, 토착왜구들과의 뜨거운 이런 항일투쟁을 다시 전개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데 올 때마다 사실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듭니다. 정말 많이 들어요. 이럴 때마다, 이런 데 올 때마다 정말 많이 듭니다. 특히 경남 밀양에 이렇게 독립운동가들이 많았다는 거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야 되는데? 3층?
올라가야 돼요.
3층 올라가요.
관람 가게요?
아, 봐봐. 3층 어디, 아, 3층까지 있나? 일단, 3층까지 있네요. 여기는 옥상이네. 아, 옥상인데, 옥상에다가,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동상에서, 쉴 수 있으면서, 이렇게 준비를 하셨네요. 예.
자, 여기 한번 봐, 손 한번 흔들어줘.
이렇게 하셨고, 동상을 옥상에 좀 쉬면서 이렇게 독립운동가를 기릴 수 있는 장을 만들었습니다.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2층으로 내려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2층까지 거의 다 전시실이고요. 3층은 이제 잠시 휴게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조성되어 있네요. 그래도 한 번쯤 경남 분들이
내려가야죠.
내려가야 됩니까? 나가는 방향인데 관람 방향? 아, 그렇군요. 조금 적게 이루어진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좀 더 크게 의열단 단장이신 약산 김원봉 선생도 이렇게 하시는데 좀 더 크게 자리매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민족의 혼을 잊지 말아야 될 일들이죠. 오늘 일단 잔디밭에서 또 오늘 아까 연주 앙상블이 또 일단에서 연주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좀 방송을 해드리고, 오늘 얘기는 좀 적기 때문에 간편하게 짤막하게 방송을 해드리고, 이제 포항 호미곶 또 경주 향리단길, 예, 그 친구는 좀 안 하지만,
자, 얼른 오세요.
아, 이거 기념탑이 있으니까 괜찮아요.
자, 제가 기념탑 나오게끔 찍으면 된다.
유리야, 유리.
가요.
자,
가요. 어서 오세요. 네네네네.
예, 오늘 광주에서 21분 올라오셨습니다. 광주에서 사단법인 한말 호남의병 기념사업회에서 저도 함께 왔고요. 저는 또 역시 기념사업회 회원이고요. 안중근의사 기념사업회 회원이기도 합니다. 두 단체가 하면서 자비를 들여서 다 이렇게 오시는 거거든요. 자비를 들여서 다 오시는 겁니다. 저도 물론 자비를 들여서 왔고요.
이 사장님한테 찍어주라고 하고 이리 와. 사장님 이리 오라니까.
얼른 들어오세요.
이 사장님한테 찍어주라고 해서 잘 찍어.
자,
들고 있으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들고 있으면 됩니다.
여기 인원이 21분이 다 나와 찍혀야 됩니다, 사진에.
자, 이리 오세요.
자, 얼른 오세요.
사모님도 이리 오시라고.
여보 놔두고 그래. 사장님이 찍어주신대.
아니, 21명이
자, 아니요,
이리 와.
나온다니까.
21분이 다 나와야 돼.
21명이 나와야 되는데.
준비 사진이라.
이리 와.
필요해요. 숫자 다 센단 말이에요.
숫자 다.
숫자 센단 말이야.
널 안 좋아해.
자, 예, 앉으십시오. 사모님, 얼굴 조카 미인이시다고 너무 재십니다.
자,
됐나요?
네.
예.
아니, 사진 찍어주는 분이 없는데?
어떻게 찍어요?
그냥
자, 거기서 찍어, 그런 거.
권한 캡처를 제가 할게요. 카메라 다 들어와요?
아니요, 그냥 놔두셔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저기, 거기 떠가지고요. 사진은 내가 요걸로 찍으면 되는데.
같이.
사장님,
사장님이 들어오시고 저분이 찍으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 뜨는 거는 뭐,
사장님 들어오세요.
사장님 들어오세요.
왜 그래요?
예, 아니, 그냥 저는 생방송이 지금 진행 중이라 보이는 대로 찍혀나가는 겁니다, 지금
괜찮아요?
근데 또 한 분 빠지셨는데, 그러면 또.
계속. 예.
그니까요.
돌아가면서 찍게요.
선생님, 저 기념탑 나온가 봐봐.
앉아서 찍으셔야 될 거네. <laughs>
오케이. 응. 이제 사모님이 가서 찍으.
예, 제가 찍어드릴게요, 이제.
앉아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안 눌러져? 너무 많이 눌렀어.
됐어요.
여러분이 지금 기념관만 보셨는데 저기서부터 이렇게 쭉 걸어오는 이게 거리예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크게 저기는 없고 여기 바로 뒷집이 윤세주.
예. 예. 예, 밀양도 맞습니다. 하늘사랑이. 밀양도, 경남 밀양, 특히 저는 이제 경남 경북이 사실 민주화의 추세고 독립운동을 한다는 걸 많이 예전부터 알았어요. 예, 사실 어찌 보면 진짜 많이 알았었는데 지금 경북 경남이 약간 이제 좀 그런 것에 좀 뒤돌아서 있죠. 그래서 옛날에 그런 마음, 우리가 독립운동을 했던 마음, 또 민주화, 대구 민주화 228 했던 것처럼 민주화를 임시정부 이후에 가장 했던 그런 것처럼 많이 하셔야 될 부분들이 아닌가 하는 겁니다. 저희 아버지가 1918년생이세요. 지금 돌아가셨는데, 근데 아버님이 태어나시고 1년 뒤에 기미 독립선언서가 나왔던 분입니다.
여기서 여기서 여기 대상으로 한번 찍.
그래서 1919년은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멋있고,
다 먹으러 다녔으니까 한 달.
이리 와, 자네.
다
아이,
제가 찍어드려요.
들어가셔요.
저는 사진은
아이, 자네 얼굴 조금 잘생겼다고 지금 안 찍는 거야.
아, 예.
아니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들어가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너 들어와, 열이 없어.
예? 예, 얼른 들어가세요. 자, 네.
요즘 들어가게 찍으셔. 배를 너무 인사하고 바지 내려가 버려.
오,
자, 찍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야, 왜 안 찍소?
오늘 이렇게 밀양에 왔습니다. 경남 밀양에 와서 의열기념관을 들렸습니다. 제가 가장 존경하는 신채호 선생님도 이곳 출신이고요. 또 김원봉 선생님 의열단을 창립한 운봉 선생님도 이쪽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신채호 선생님의 책을 제가 많이 하고, 예, 의병, 예, 의병사진 위에가,
이건 의병 마지막 의병 사진이고, 얘가 이제
예,
저기 의열단 단원들.
의열단 단원들, 이봉찬 의사, 윤봉길 의사, 안중근 의사, 나석주 의사, 예, 다육사, 이정황, 최수봉, 황상기님, 예, 김원봉 의열단 선생님.
264 다김.
자, 이제 저희는 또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해. 작게나마 여러분들에게 이 밀양의 이곳을 전해드리려고 사실 방송을 켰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밀양 역사 기념관이니까,
여기 조선의용대 윤세주 집.
서영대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경주를 좀 들릴 텐데, 경주는 이제 조금, 저희가 알아보는 곳이기 때문에, 예, 일단, 아, 이쪽 뒤채가 저기, 아, 본가, 아, 이 뒤채가 윤세주 선생님 댁이, 예, 이웃집에, 쉬었다 합니다.
집이 김원봉하고 이웃집에 살아요.
자, 여기서 방송을 끝내고요. 이제 포항 들려서 울릉도 들어갈 때, 방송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포항 들려서, 예, 경주는 관광 코스라 제가 이제 방송은 좀 그러고, 예, 그래서 포항 들려서 여러분 저 경주 들려서 포항으로 가서, 여러분 이제 배를 타고 울릉도로 향할 때부터 여러분들에게 독도 이 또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내일 아침쯤 될 것 같은데요. 내일 아침에 울릉도로 진입하는 배 모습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 배 시간이 잘 몰라서 좀 오락가락해서 아마 내일 아침 아마 좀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좀 더 아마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일 아침에 여러분 울릉도 들어가는 배편 그리고 독도 가는 것까지 여러분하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밀양 의열 기념사업회 에서 밀양에서 바다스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